안녕하세요, 마나물약입니다. 오늘은 2022년 오픈 월드류 PC게임 기대작을 엄선해봤습니다. 총 9가지 게임이며 기본 플랫폼은 윈도우 PC 게임으로 분류했습니다. 정말 선정하느라 애먹었고요. 오늘 제가 소개하는 이 기대작들과 함께라면 2022년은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거라 자신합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다크소울, 블러드본, 세키로의 연이은 성공으로 소울류라는 하나의 장르를 개척시킨 프롬소프트웨어의 엘든링입니다. 장르는 3인칭 오픈월드 액션 RPG로 주인공인 빛바랜 자가 틈새의 땅이라는 세계에서 누군가의 부름으로 엘데의 왕이 되기 위해 여정하는 스토리입니다. 선택할 수 있는 클래스는 10가지이며 캐릭터 커스터마이징도 자유롭게 가능하고 영체를 소환하여 함께 싸운다던가 전회 시스템으로 100가지가 넘는 스킬들로 무기와 다양하게 조합이 가능하여 전투의 재미를 쏠쏠하게 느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멀티플레이 또한 최대 4인까지 지원하고 함께 협동을 한다던가 PVP를 할 수 있습니다. 기존 다크소울이나 블러드본처럼 마냥 중세시대의 어두운 분위기가 아닌 판타지 요소가 크게 가미된 것이 특징인데요. 이는 미드 왕좌의 게임의 원작인 얼음과 불의 노래 저자로 유명한 조지 R.R. 마틴이 세계관을 세운 영향이 크다고 합니다. 또한 기존 프롬소프트웨어의 소울류 게임들의 난이도가 상당히 어려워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았죠. 그래서 시도조차 하지 않은 유저가 많았는데 이를 의식한 것인지 디렉터 말에 의하면 게임의 편의성 부분을 다양하게 개선시켜 진입장벽을 낮췄다고는 하는데 해봐야 알겠죠? 이번 작에선 유다이양을 얼마나 만날지 벌써 기대가 되네요. 두 번째 게임은 엘더스크롤 시리즈와 폴아웃 시리즈로 유명한 베데스다 게임 스튜디오의 스타필드입니다. 이 게임은 베데스다 게임 스튜디오에서 25년 만에 만든 신규 IP로 triple A급 대규모 프로젝트 게임이기도 합니다. 스타필드는 폴아웃과 엘더스크롤처럼 팩션이 존재하는데요. 이 팩션이란 것은 게임 시작 전 여러가지 집단, 세력, 진영 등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를 주고 한 가지를 선택하여 그 소속으로 여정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그래서 정해진 단조로운 플레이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죠. 여러가지 팩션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 중 메인 팩션은 콘스텔레이션이라는 마지막 남은 우주 탐사 집단에 속해서 탐험을 떠나는 내용입니다. 현재로부터 300년 후의 이야기로 주인공은 우주 너머에는 어떤 것이 존재하는지, 우리는 왜 고독한지, 시공간의 기원은 무엇인지, 또한 종교의 역할은 무엇인지와 같은 철학적이며 진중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은 어디까지나 게임으로서의 재미를 추구하기 때문에 머리를 쓰며 기술적으로 풀어나가야 하는 시뮬레이션으로 게이머들에게 고통을 주고 싶지 않다고 하였으니까요. 하지만 SF 우주 탐험인 만큼 현실 고증을 위해 스튜디오의 수장인 토드 하워드는 자신의 친구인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스페이스X 프로그램을 현장 조사하여 게임의 디자인과 플레이에도 영향을 끼쳤다고 합니다. 얼마나 멋진 우주여행이 될지 벌써 기대되는군요.
세 번째 게임은 JRPG 그 자체인 스퀘어 에닉스사의 파이널 판타지 오리진 스트레인저 오브 파라다이스입니다. 이거 데메크 아니야? 이 게임은 3인칭 액션 RPG로 스피디하면서 스타일리시한 플레이를 선사할 듯 합니다. 전체적인 스토리는 이 세계에서 온 듯한 주인공 4명에게 코넬리아 왕국의 국왕이 크리스탈을 잠식한 혼돈의 어둠을 쓰러뜨려 세상을 구해달라는 부탁과 카오스를 토벌하러 갔다가 행방불명된 가랜드를 찾아달라는 왕녀 세라 공주의 부탁으로 모험을 떠나는 내용입니다. 주인공 4명은 자신들을 빛의 전사라고 생각하며 카오스에 대한 분노로 가득 차 있으며 온통 그것을 처치할 생각으로 가득 찬 4명의 이방인들로 보여집니다. 파판 진성 팬이라면 눈치채셨겠지만 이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1을 모티브로 제작되었으며 파이널 판타지 외전 작품입니다. 트레일러 공개 당시 생각보다 퀄리티가 떨어지는 그래픽과 카오스라는 단어를 너무 남발해서인지 똥게임 취급을 받다가 체험판을 경험해본 유저들은 치밀하게 짜여진 전투 시스템에 예상외로 재밌다는 반응을 보인 게임입니다. 동료들의 육성과 장비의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하고 어려운 액션 RPG에 중점을 두고 만들어서 도전에 대한 재미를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이것에 적응하지 못하는 유저를 위하여 쉬운 모드도 따로 마련해뒀다고 합니다. 또한 멀티플레이도 지원하는데 생각보다 이것저것 해볼 거리가 많을 것으로 보여지는 기대작입니다. 네 번째 게임은 스퀘어 에닉스 산하의 개발사인 루미너스 프로덕션에서 개발한 포스포큰입니다. 원래는 파이널 판타지 15의 2차 DLC를 제작하던 중 신규 IP로 신작 triple A 타이틀 제작에 집중한다는 코멘트와 함께 공개된 게임입니다. 이 게임도 주인공이 이 세계로 넘어가 그 세계를 구해야 한다는 이세계물 클리셰가 적용된 스토리인데요. 확실히 일본에선 이세계 컨셉이 유행인 듯하네요. 뉴욕에 살던 주인공인 프레이 홀랜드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괴롭힘을 당하게 되고 자신의 삶을 비관하여 안 좋은 선택을 하게 되지만 곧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려오고 아시아라는 이 세계로 빨려 들어가게 되죠. 이곳은 지구가 아니라는 말과 함께 자신의 오른팔에 휘감겨 있는 액세서리가 말을 하기 시작하고 본격적인 게임이 시작됩니다. 주인공은 자신의 망상대로 마법들이 나가는 것을 깨닫게 되고 이 세계 여왕으로 보이는 사람으로부터 아시아를 구해달라는 부탁을 받게 됩니다. 오픈 월드 게임들은 대체로 맵이 광활하기 때문에 이동에 대한 피로도가 쌓이게 되지만 포스포큰에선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동 속도는 물론이고 마치 무협 게임에서나 볼 법한 쾌속경공으로 오픈 월드를 드나들죠. 또한 시원시원한 마법들의 향연으로 호쾌한 액션까지 맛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부디 스토리와 게임성 둘 다 잡아서 잘 나와주길 기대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아캄버스의 개발사인 락스테디 스튜디오의 수어사이드 스쿼드 킬 더 저스티스 리그입니다. 배트맨 아캄 나이트 이후로 아캄버스의 네 번째 정식 게임인데 지금까지 PC던 모바일이던 배트맨을 주제로 만들어왔지만 이번은 수어사이드 스쿼드로 돌아왔습니다. 게임의 목표가 부제에서 알 수 있듯 저스티스 리그 멤버들을 처치하는 게 목표인 게임이죠. 하지만 악당들이 영웅을 처치하려면 명분이 있어야겠죠.
슈퍼맨과 원더우먼, 플래시, 그린랜턴이 DC의 메인 빌런 중 하나인 브레니악으로 추정되는 빌런에게 세뇌당해 영웅들이 빌런이 되었다는 설정입니다. 수어사이드 스쿼드는 언제나처럼 비밀정부 조직 아거스의 수장인 아만다 월러에게 협박당하는 걸로 나옵니다. 머리에 심어진 폭탄으로 말이죠. 빌런이 된 저스티스 리그에 의해 도시가 위험에 처하자 그녀는 아캄 수용소와 벨레브 수용소에 있는 수어사이드 스쿼드 멤버를 소집하게 됩니다. 할리퀸, 데드샷, 캡틴 부메랑, 킹샤크, 이 멤버들이 이번엔 저스티스 리그 멤버들을 죽이고 도시를 구할 차례입니다. 플레이 영상에서 보여지는 느낌은 게임은 재밌으려고 하는 거지 라는 느낌이 딱 드는데요. 전체적인 스토리의 분위기는 무겁지 않아 보이고 각 캐릭터들의 유머러스한 대화 내용이나 신나는 배경음악과 시원시원한 액션들로 보아서 스트레스를 한방에 날려줄 게임으로 생각됩니다. 작중 캐릭터들의 능력을 면밀히 살펴보면 할리퀸은 배트맨의 무기인 grapple gun과 배트드론을 사용하여 자유롭게 이동을 하고 무기는 역시 방망이와 권총 등을 사용합니다. 데드샷은 제트팩으로 공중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며 저격총과 손목에 달린 총으로 사격을 하고, 캡틴 부메랑은 니값대로 부메랑을 주 무기로 사용하며 플래시의 능력처럼 스피드포스를 사용할 수 있는 장비를 얻은 설정으로 굉장히 빠른 스피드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킹샤크의 이동수단은 별도의 장비가 없고 우수한 육체 능력을 통해 빠른 이동과 무지막지한 도약으로 전장을 누비며 무기로는 기관총 같은 거대한 총과 주먹, 그리고 이빨로 물어뜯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싱글 플레이를 할 시 GTA5처럼 원하는 캐릭터를 조정할 수 있고 멀티플레이 시 최대 4인까지 각 캐릭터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DC 팬들의 가슴을 웅장하게 만들 만한 대작 게임이 될 것 같네요. 여섯 번째 게임은 수렵 게임 하면 떠오르는 캡콤사의 몬스터헌터 라이즈입니다. 이 게임은 2021년 3월 26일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했는데 드디어 2022년 1월 13일 PC 플랫폼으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전세계 몬헌 시리즈 팬들에게 아주 반가운 희소식인데요. 여기에 더해 다음 확장 콘텐츠인 선브레이크도 닌텐도와 PC 플랫폼으로 2022년 여름에 출시 예정입니다. 몬헌 시리즈의 플레이 시스템은 너무 유명해서 대부분 아실 텐데요. 몬스터를 사냥하고 수렵한 재료들로 더 강한 무기와 갑옷을 만들고 업그레이드하는 시스템입니다. 줄거리는 제철 기술이 발달한 카무라 마을의 50년 만의 재앙인 백룡야행이 다가오게 되어 해당 마을의 일원인 주인공과 마을 동료들이 힘을 합쳐 재앙을 극복한다는 내용입니다. 아무래도 수렵하고 장비를 직접 만들어 점차 강해지는 시스템인 만큼 장비가 중요한데 몬스터헌터 월드와 마찬가지로 근접 무기와 원거리 무기 합쳐서 14종이 존재하고 한 가지 특이한 것은 밧줄벌레라는 것이 새로 생겼으며 이것을 통해 절벽과 바위 등을 손쉽게 이동할 수 있고 몬스터의 사지를 포박한 후 위에 올라타 일정 시간 조종하는 용 조종 시스템으로서 다른 몬스터를 공격하거나 이동수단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여름 출시되는 선브레이크에선 어떤 새로운 필드와 새로운 거점, 새로운 몬스터들이 몬헌 팬들을 즐겁게 해줄지 벌써 기대가 되네요.
일곱 번째 게임은 GTA 아류작으로 시작해 이제는 확고히 자리매김한 볼리션사의 세인츠로우 2022입니다. 와, 세인츠로우 시리즈도 어느덧 16년차가 됐네요. GTA보다 더 마탱이 간 게임이라고 알려졌으며 전투기나 무인기 미사일을 투하하는 하이테크와 성인용품을 들고 전투를 하는가 하면 담력시험으로 호랑이와 드라이브 시키는 레슬러 등 갱스터 코미디류라고 부를 만한 게임입니다. 하지만 이번 작은 공개된 트레일러에서 느껴지듯 전작들과는 그래픽 부분에서부터 차이가 나는데요. 캐주얼한 느낌과 특유의 막장 코미디 분위기가 보여지지 않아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지만 실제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면서 긍정적인 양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게임의 주 무대는 미국 남서부 중앙에 위치한 가상의 도시 산토 일레소가 배경이며 주인공을 포함한 4명의 인물들이 적 갱단인 로스판테로스, 아이돌스, 마셜 등과 한판 벌이는 내용입니다. 이번 작은 2017년 출시된 시리즈의 spin-off인 에이전트 오브 메이햄의 부정적이었던 평가로부터 5년 만에 출시하는 신작이기에 사활을 걸고 출시하는 만큼 팬들에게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게임은 해리포터 IP로 출시하는 아발란체 소프트웨어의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특이사항은 해리포터 시리즈의 spin-off인 신비한 동물사전보다 더 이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해리포터가 1980년생이고 신비한 동물사전 이야기는 1926년도인데 이 게임은 19세기 말인 1800년대 후반으로 거슬러 올라가죠. 그래서 작중 해리포터나 그 친구들, 볼드모트 등이 등장할 일은 없지만 1881년생과 1883년생인 덤블도어와 그의 동생은 이 시기에 호그와트를 다니고 있었기에 등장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 외에도 다양한 원로 교수들이 등장 가능성에 대해 점쳐지고 있습니다. 게임의 배경은 19세기 후반의 호그와트이며 주인공은 고대 마법의 유산을 지니고 있고 호그와트에서 마법을 수련하고 어둠의 마법에 저항하며 마법 세계를 구하러 여정을 떠난다는 내용입니다. 다만 제작사 측에서 해리포터의 원작자인 조앤 캐슬린 롤링이 새롭게 지어낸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공식적인 설정으로 보기는 어렵지만 호그와트 세계는 충실히 반영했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호그와트의 마법사가 되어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되셨나요? 아홉 번째 게임은 워너브로스 게임즈 몬트리올사의 고담 나이트입니다. DC 유니버스 게임이지만 아캄버스와는 별도의 세계관을 이룬 게임이죠. 배트맨 고담 나이트가 아니기에 주요 인물은 배트맨이 아니라 그의 대표 사이드킥 4명인 배트걸, 나이트윙, 레드후드, 로빈입니다. 스토리는 스콧 스나이더의 올빼미 법정을 기반으로 짜여져 있으며 2인 co-op과 싱글 플레이를 지원하고 액션 RPG답게 레벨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에 따라 보스가 강해지며 패턴도 추가될 것이라 알려져 있죠. 올해는 유독 4인조 주인공을 채택한 게임들이 많이 보이는데 이 게임 역시 한 캐릭터로 엔딩을 볼 수 있으며 다른 캐릭터로 변경해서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레벨 시스템에 궁금한 것이 생길 텐데요. 플레이하지 않는 캐릭터도 퀘스트를 수행하고 있는 컨셉으로 함께 레벨업을 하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를 한다고 다시 처음부터 경험치를 쌓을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배트맨이 죽고 난 뒤 그의 유언에 따라 고담을 지키는 자경단들, 그리고 고담을 위협하는 빌런들을 어서 빨리 처치해보고 싶어지네요.
오늘 이렇게 2022년 출시 예정인 9개의 게임을 소개해봤는데요. 어서 빨리 이 게임들을 접해보고 싶어 손이 근질근질하네요. 자, 다음 편은 2022년 출시 예정인 닌텐도 스위치 기대작 소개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